안녕하십니까, 테슬라 오너가 된 정재원입니다. 제가 최근에 강서 오토플렉스에서 테슬라를 가져왔잖아요. 근데 그때는 위치가 지하였기도 해서 어둡고 정신이 나갔어가지고 사실 차 상태를 제대로 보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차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보려고요. 사실 외관상에서는 크게 하자를 못 봤는데 그래도 한번 꼼꼼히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물론 환불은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훑어봐야죠. 아니, 겉으로 볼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. 일단은 눈에 가장 잘 띄는 휠부터 보겠습니다. 프론트 운전석 쪽에 이렇게 휠 스크래치가 하나 있습니다. 뭐 이 정도는 뭐 감안하고 타야지. 여기 하나 있고, 리어 운전석 쪽에는 어, 얘는 멀쩡하네. 얘는 멀쩡하고, 그리고 리어 조수석 쪽에는 아, 여기도 까졌네. 파였네 아예. 여기도 있구나. 두 개, 두 개 있고, 조수석 프론트는 어, 괜찮네요. 얘는 뭐가 묻어있는 것 같은데 스티커 제거제로 지우면 지워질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바퀴 두 개가 스크래치가 있다. 그리고 또 어딜 봐야 되지? 아, 그때 상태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문콕이 있나 한번 보자고. 리어 운전석 쪽에는 문콕이 없고요. 운전석 일 열도 없네요. 어? 아, 여기 있네. 아, 여기 까져 있네. 아, 속상하네. 근데 저걸 왜 못 봤지? 그러면 조수석 일 열이랑 조수석 이 열을 보겠습니다. 조수석 이 열도 아, 여기 살짝 까졌네요. 여기 부분 살짝 까져 있고, 조수석 일 열은 아, 여기도 까져 있네. 여기도 까져 있네요. 아, 왜 저런 걸 못 봤지? 그때 미친놈이었나봐. 저런 것도 확인 안 하고 차에 미쳐가지고 말이야. 외관은 그거 말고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야? 아, 여기 찌그러져 있네. 페인트도 칠해놨네 여기. 뭐 이 정도는 차가 좋으니까 감안해야지 뭐. 그리고 아까 확인한 건데 이쪽에 어디에 찍혀서 벗겨진 건지 유리에 기스가 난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이쪽에 이렇게 까진 게 보이고, 외관은 그래도 나름 멀쩡하니까 실내를 한번 볼게요. 실내는 어떤지. 실내를 들어왔는데 어디 보자, 뭐가 있나 찾아버렸네. 이 열 조수석 문짝에 이렇게 찍힘이 있습니다. 이 찍힘 하나 있고, 그리고 여기 운전석 C필러 쪽에 이렇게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얼룩 제거제를 한번 써봐서 지워봐야 될 것 같고, 현재까지는 실내랑 외장을 살펴봤는데 그 문제 말고는 딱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. 어, 근데 사실 차가 이십 년식인데 이 정도면은 그 전차주가 관리를 되게 잘한 것 같거든요. 하자도 크게 없고, 아참, 그리고 이 차가 ambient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ambient 작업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탈거를 하려고 했었는데 작업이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서 오히려 좋은 느낌? 이게 밤에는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모델 쓰리는 차키가 이렇게 카드키로 되어 있는데 key fob이라는 것도 주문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전차주분이 이 key fob도 같이 주셔가지고 이 key fob의 기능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모델 쓰리 카드키 사용법은 이쪽에다 대시면은 이렇게 문이 잠기고, 문이 잠겼을 때 이렇게 되면은 문이 열립니다. 그리고 차로 들어와서 이 컵 홀더 뒤쪽으로 올려두면은 시동을 걸 수 있거든요. 아주 꿀팁은 아니지만 그냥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. 그리고 진짜 레전드가 뭐냐면 key fob 기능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key fob의 앞부분을 두 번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리고, 이 key fob의 뒷부분을 두 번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립니다. 진짜 요즘 차들 미쳤어. 어떻게 이게 가능해? 오 년 전만 생각해봐, 이게 가능했었는지. 더 대박인 거는 잘 보십시오. Key fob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꾹 누르면은 라이트가 들어오는데 앞쪽을 꾹 누르면, 아니 왜 안 돼? 저번 잘 됐는데? 저건 나중에 보여드리고 차량 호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번에 잘 돼야 되는데. 테슬라 어플에 들어가서 보시면 차량 호출이라고 있습니다. 얘를 누르고 여기서 목표로 이동을 누르면은 이렇게 제 앞까지 옵니다. 약간 스마트하게 차를 타주면 됩니다. 가보겠습니다. 이제 또 새 차를 샀으니까 고사 한번 지내야죠. 그래서 오는 길에 막걸리를 사왔습니다. 잘 부탁한다. 고사도 다 지냈으니까 무탈하게 아무 사고 없이 잘 타야죠. 지금까지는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단점이 보여도 장점으로 커버가 됩니다. 이래서 다들 테슬람 테슬람 하나봐. 테슬라가 뭐 얼마나 좋다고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야, 진짜 좋은 차야. 제가 티파츠라는 사이트에서 머드 플랩이란 걸 주문했거든요. 근데 오늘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이 차에 머드 플랩을 달아보려고요. 가자구, 집으로.
테슬라 모델 쓰리나 Y 오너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머드 플랩 작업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뭐 내용물은 되게 간단한데? 이게 프론트 운전석, 얘가 프론트 조수석. 얘부터 한번 꽂아봐야겠다. 알엘. 작업은 어려운 것 같지 않아요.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아, 이거 오늘 못하네. 왜냐면은 육각 볼트가 조여져 있는데 얘를 풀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집에 있나? 한번 찾아봐야겠다. 아씨, 다시 가야 돼. 아, 없어 없어. 집에 육각이 없어. 그래서 지금 다이소를 가려고 합니다. 또 한번 시작하면은 끝장을 봐야 되는 성격이어가지고 오늘 꼭 마무리를 하겠어. 몽키 스패너를 사야 돼. 만능 렌치를 사야 돼. 결국은 몽키 스패너로. 제가 또 정제 원숭이이기 때문에 몽키 스패너를 샀습니다. 원큐에 끝나야 되는데 일단 가자. 이거 뭐야? 또 발견했네. 나중에 디테일링 세차를 한번 맡겨야 되나 싶네요. 아니면 내가 해볼까, 디테일링 세차를? 보시면은 이쪽에 육각이 있어서 얘를 풀어야 되는 것 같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밑부분에 육각이 있습니다. 얘를 풀어야 돼요. 아, 막걸리 냄새. 아, 괜히 이거 샀다. 씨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됐어. 내가 이겼지? 얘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더럽게 안 빠지네. 아, 공구를 가져와야겠어. 집에서 또. 집에 있는 플라스틱 리무버랑 일자 드라이버를 챙겨왔습니다. 오케이. 이거는 휠하우스 커버에 있는 플라스틱 핀이고, 이거는 밑에 박혀있던 육각 볼트입니다. 얘네 두 개 풀어주고 이렇게 이 자리로 들어가면 되는데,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. 이 홈을 얘랑 같이 물려서 쓰면 되는 것 같습니다. 됐어. 이렇게 잘 물려줬으면 똑같이 플라스틱 핀을 이 자리에 꼽아주고, 아, 이게 아니구나. 아, 이걸 쓰는 거네. 티파츠에서 같이 동봉해준 이 플라스틱 핀을 쓰면 됩니다. 어, 딱 맞아. 그리고 아까 풀어준 볼트, 일단은 손으로 먼저 조여줍니다. 왜냐면 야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여주고 원키로 세게 한쪽 끝. 운전석 뒷바퀴에 이렇게 mudguard를 설치했습니다. 반대쪽은 순정일 때 모습, 이쪽은 작업을 했을 때의 모습. 머드 플랩을 하는 이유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모래밭에 갔을 때 바퀴에 이렇게 튀어나가는 이물질들이 도장에 기스를 내기 때문에 설치를 하는 이유이고, 나머지 세 바퀴 모두 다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프론트 쪽은 밑에 볼트가 없어가지고 플라스틱 핀만 넣어주면 돼요. 운전석 프론트 리어 모두 머드 플랩을 장착했을 때의 모습입니다. 이쪽이 리어고요. 이쪽이 프론트입니다. 조수석 작업을 안 했을 때 모습. 이쪽에 머드 플랩이 장착돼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죠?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럼 반대쪽도 빠르게 설치를 하겠습니다. 너무 더워요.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구만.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우, 덥다. 무슨 생고생이야 이 더운 날.
오늘은 중고차를 가져와서 상태 보기를 한번 해봤고, 그리고 머드플랩 작업을 직접 디아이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.